자, 모션 센서를 사용하여서 그 움직임을 감지하고 그 결과를 엘시디 창에 나타내고 그 엘이디를 점등하는 프로그램을 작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송전 이명순 화백님의 문인화 그림을 감상하겠습니다. 자, 모션 센서의 값을 시리얼 모니터와 엘시디 창에 나타내고, 자, 움직임이 있을 경우에는 이 엘이디를 점등하는 블록 코딩과 아두이노 스케치 프로그램을 한번 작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이투씨 칩을 사용하는 엘시디 모듈은 이렇게 사 핀을 사용하고 있고, 자, 별도의 라이브러리 요걸 추가를 해줘야 되겠습니다. 자, 근적외선 인체 감지 모션 센서는 자, 적외선을 통해서 움직임을 감지할 수 있는 것으로 거리는 최대 칠 미터 범위까지 움직임을 감지할 수 있고, 자, 움직임이 감지되었을 경우에는 삼 초에서 삼백 초까지 이렇게 요 버튼을 사용해서 조절이 가능하겠습니다. 자, 아이투씨 칩을 사용하는 요 엘시디 모듈은 자, 여기 에스디에이는 에이포, 에스씨엘은 에이파이브에 연결하고, 요 모션 센서의 출력은 이렇게 칠 번 핀에 연결하고, 요 엘이디는 십삼 번 핀에 연결하겠습니다. 자, 전기 배선이 완료되었으므로 자, 블록 코딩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로봇 팔레트에서 아두이노 프로그램을 가져오고 제어 팔레트에서 무한 반복하기를 가져옵니다. 다시 로봇 팔레트에서 여기 엘시디 창 설정을 가져오고, 또 제어 팔레트에서는 만약 뭐라면을 가져와서 자, 조건문에 칠 번 핀이 눌러졌을 경우에 그 십삼 번 핀이 켜지고 시리얼 텍스트에는 detect라는 문자를, 엘시디 창에 첫째 줄 첫 번째부터 detect라는 문자를 출력하고, 자, 그렇지 않을 경우는 엘이디를 끄고 시리얼 텍스트는 no detect, 엘시디 창에도 no detect를 출력을 하도록 블록 코딩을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한 상태에서 편집에서 아두이노 모드로 변환을 하게 되면은 이 블록 코딩 된 것이 아두이노 스케치 프로그램으로 변화됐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아두이노에 업로드를 하게 되면은 이제 움직임에 따라서 이렇게 detect란 문자를 출력하기도 하고 엘이디를 점등을 하겠습니다.
자, 다음은 아두이노 스케치 프로그램을 기동시켜서 요 sharp include liquid crystal 여기서부터 setup loop 쪽을 드래그해서 복사를 하겠습니다. 자, 복사를 해서 자, 아두이노 스케치 프로그램 이렇게 붙여 넣기를 하고 요, 요런 형태로 지금 이렇게 수정을 하면은 되겠습니다. 자, 요렇게 프로그램이 수정이 완료가 됐으면은 이게 아두이노 보드로 업로드를 하게 되면은 이제 아두이노 보드에서 모션 센서에서 움직임을 감지하고 그 결과값을 시리얼 모니터와 엘시디 창에 각각 이렇게 출. 자, 요 모션 센서를 사용해서 움직임을 감지하고 그 결과값을 엘시디 창과 시리얼 모니터에 출력하는 블록 코딩을 한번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두이노 프로그램을 가져오고 제어 팔레트에서 무한 반복하기를 가져옵니다. 자, 다음은 만약 뭐라면을 이렇게 가져오겠습니다. 자, 이런 상태에서 자, 엘시디 창 설정을 이렇게 두고 여기는 제로 엑스 삼 에프로 변경을 하겠습니다. 자, 연산에서 좌우가 같을 때를 가져오고 자, 디지털 칠 번 핀이 눌러졌을 경우에 자, 모션 센서가 감지됐을 경우에 이때는 엘이디를 켜겠습니다. 십삼 번 핀이 켜지고 또 시리얼 텍스트 쓰기에 detect를 출력하겠습니다. 자, 엘시디 창에는 첫째 줄에 제로 엑스 삼 에프 detect를 출력하고, 자, 그렇지 않을 경우에는 엘이디가 꺼지고 여기는 no detect, 둘째 줄에 no detect를 출력을 하겠습니다. 자, 이런 상태에서 일 초를 기다리고 자, 엘시디 창을 클리어 하겠습니다. 제로 엑스 삼 에프. 자, 이렇게 해서 자, 아두이노에 연결을 하고 저 업로드를 한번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아두이노에 업로드를 하고 있는 상태가 되겠습니다. 자, 업로드가 완료가 되고 나면은 자, 모션 센서를 감지를 해서 자, 엘시디 창에 자, 감지를 했을 경우에는 엘시디 창에 detect를 하고 시리얼 모니터에도 detect를 출력을 하겠습니다. 감지되지 않았을 경우에는 no detect가 출력이 되고, 감지가 되면은 엘이디가 켜지고 엘시디 창 시리얼 모니터에 출력이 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아두이노 스케치 프로그램을 기동을 시키고, 자, 요 liquid crystal 아이투씨 점 에이치에서부터 루프 이 부분을 이렇게 드래그해서 자, 컨트롤 C 이렇게 해서 복사를 하겠습니다. 자, 아두이노 스케치 프로그램을 기동시킨 상태에서 여기 업로, 여기에 붙여넣기를 하고, 자, 요렇게 한 상태에서 이 부분을 수정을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불필요한 부분도 삭제를 하고, 요 delay는 천 밀리세컨드로 변경을 하겠습니다. 자, 요 루프는 없애겠습니다. 자, 이렇게 한 상태에서 블록 코딩의 연결을 끊어주고, 자, 아두이노 스케치를 기동을 시키겠습니다. 자, 여기에서 아두이노의 업로드를 하게 되면은 이제 블록 코딩과 마찬가지로 모션을 감지를 해서 엘이디를 켜고 엘시디 창에 출력을 하겠습니다. 물론 여기에 시리얼 모니터 창에도 이렇게 detect를 하겠습니다.